어서 오세요. 오늘도 맛있는 거 해드릴게. 청국장 할게요. 청국장도 요즘은 진짜 여기저기서 이제 맛있게 우리 공으로 냄새 안 나게 띄워서 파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, 이게 좀 제가 좀 망설였던 게 뭐냐면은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서 이렇게 받아다 먹기도 하고 하는데 그걸 이제 일반적으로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조금 망설이긴 했는데 한번 잘 찾아봐서 저희도 잘 찾아서 한번 링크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. 페스토로 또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그러면 여기다가 얼른 바로 해볼게요. 일단 물을 300만 넣었어요. 물을 300만 넣고 나서 여기다가 저는 항상 여기는 페스토하고, 그러니까 원래는 돼지고기 넣어요. 돼지고기하고 두부하고 신김치하고 청국장만 딱 넣거든. 근데 지금 오늘 돼지고기 있으면 돼지고기를 넣겠지만 오늘 이 빨리 하는 거, 페스토를 하는 거 보여주려고 페스토 넣을게요. 이걸 바글바글 끓이면서 그 다음에 그 신김치도 이거는 제가 재보니까 한 200g, 신김치 200g, 두부도 한 200g 했고, 그 다음에 이거 중간 양파에 한 반 정도, 아니면 안 넣어도 돼요, 없으면. 근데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. 그리고 제가 돼지고기를 넣는데 지금 돼지고기를 안 넣고 페스토를 넣는데 라디오 한 숟갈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. 청국장이 부드러워지고.
아.
라디오 한 숟갈 넣고 그렇게 해서 김치를 일단 양파하고, 없을 때는 양파, 없을 때는 안 넣어도 돼. 양파. 그 다음에 여기 된장하고 다르게 얘 청국장은 많이 안 끓이는 게 좋기, 많이 안 끓여도 되니까 그 맨 나중에 넣을게요, 청국장은. 그리고 어떤 청국장도 사람의 기호에 따라서 또 어떤 사람은 푹신 익혀서 끓여서 먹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마지막에 살짝 넣기도 하고. 자, 김치는 송송 썰을게요. 두부도 이거 한 200g이에요.
아, 물을 많이 넣고 안 하고 맛이, 아.
안 해. 이건 청국장은 된장하고 틀리게 나는 이렇게 빡빡하게 비벼 먹을 수 있게.
빡빡해서 비벼 먹, 아.
이렇게 해서 김치를 한번 바글바글 익힐게요. 그리고 청국장만 넣고 나중에 파만 넣으면 끝이야. <laughs> 미안해.
이거 왜 떡국 생각이 나지? 왜? <laughs>
<laughs> 5분 정도 이상 좀 끓이면 김치가 이렇게 바글바글 익거든요. 그러면 이제 신맛이 날아가지. 여기다가 청국장을 넣는 거야. 청국장 200g 넣었어요. 그럼
청국장을, 어우, 너무 좋다. 너무, 밥, 흰밥, 밥 어디 있어요?
아, 너무 맛있다. 밥 있어, 밥 있어.
<laughs> 어머, 안, 큰일 났어.
저기 난 파도 안 넣고 싶다.
아우,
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.
야, 청국장 맛있다.
예, 자, 끝났습니다.